너무 예뻐요.
음.
음, 사진도
내가 처음에 군수되고 진교에 그 지금 메타석약 심은 거리가 한국도로공사에서 땅을 사가지고 하동군수한테 관리권을 넘기는 땅이에요, 이게. 근데 이게 사십 년 동안 개인들이 무료 경작을 해먹었어요. 공무원들이 그 땅이 있은 줄도 몰랐어요. 근데 내가 딱 밝혀내가지고 나무를 심겠다 보니까 진교 사람들이 내한테 두 번이나 찾아왔어. 왜 군수가 우리가 경작해먹는 땅을 뺐더노? 그래, 그게 네 땅이가. 하동 군수 땅 아이가 이게. 그래서 안 내놓으면 내가 그동안에 누구 경작해먹은 세금을 추징해서라도 내가 뺏어내긴 게 좋은 말을 때 내놔라. 그 나무 심을 때 제일 반대 많이 한 사람이 진교 사람들, 진교.
지금 다들 감사하게 생각.
그런데도 내가 밀어붙여가 심어갖고 지금 길을 만들어놨다.
지금 명소가 됐잖아요.
그래서 군수는 너무 욕한다고 안 하고 하면 군수 자격이 없어. 십 년이나 백 년 앞을 보고 어쨌든 욕을 먹어도 해야 될 건 해야 돼. 그래서 내가 지리산 산악열차도 해야 된다. 섬진강 뱃길 복원도 해야 된다. 이런 걸 자꾸 하는 이유가 이 골든타임에 이런 시기에 제가 있을 때 안 하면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이런 걸 머릿속에 구상하는 사람 자체도 없어요. 아까 청학동에 다인이 아버지하고 큰아버지도 왔지만은 그 사람들이 찾아오는 이유가 뭐냐. 이제 청학동도 좀 뭔가 개발해서 좀 발전시켜야 되겠다 그러면 그런 것 때문에 내는 뭐 칠 년 군수 되자마자 청학동 개발 계획을 벌써 만들어놔. 그리고 오늘 책을 한 개 가가. 그래서 이 책상에 앉아서 결제하고 뭐 동네 가서 축사 한마디 하는 게 군수가 아니라고. 하동에 백 년 앞을 보고 뭔가 구석구석을 딱 만들어내는 사람이 제대로 돼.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도 앞으로 뽑아주고 또 그 사람들이 뭐 일을 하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우리 사회는 그런 사람들은 가만히 안 놔둘라 하는 거예요. 지금 차에 군수 욕하고 다니는 사람도 있잖아요. 차에 붙여가고. 그래서 내가 뭐 아이 했다 그래. 아이 하고 막 여기 뭐 배 뚫고 들어온 거 아닌데 알아서. 자, 한잔 하시고 오늘 내는 뭐 동호회 아버지 올 줄 알았더만 사람들이 많이 오시네.
그 정동원길 그 해준 거예요.
앞으로요 사, 오 년만 되면 그가 맹품으로 가세요. 맹품. 그 전망대까지 길을 연결을 시킬 건데 그렇게 해놓으면 맹품. 자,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